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슈마상을 한번 열어볼 건데요. 네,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립니다! 오천칠백 골드 상당히 많이 주네요. 어, 도끼맨은 시작부터 이렇게 주면 안 되는데. 샹고블린 백삼십 장, 미니언 백오십, 삼백오십 장, 십이, 오십, 바바리안 오두막 오십구 장, 머스킷 육십칠 장. 전설입니다! 오케이, 감사합니다. 네, 전설이고요. 네, 일단 전설입니다. 어, 저는 참고로 일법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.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무꾼이 또 나왔네요. 괜찮습니다. 나무꾼 이 렙. 네, 어쨌든 나무꾼을 얻었는데 나무꾼을 업그레이드를 해야죠. 오케이, 나무꾼 이 렙. 좋구연. 네, 도끼맨을 써볼까요? 영웅상자도 깠었는데 못 올렸어요, 방송을. 나무꾼 이 렙짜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셀까요? 먼저 첫 번째 울어줍니다. 울어줘야 봐줘요, 상대가. 그래서 안마를 뒤쪽에다 빼고, 자해? 나도 자해 삼 렙인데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. 법사와 해군으로 막, 막도록 하죠. 원방, 두 방, 오케이, 두 방, 세 방, 바퀴 세 방. 반대 붙이고 자해 나갑니다. 음, 나도 자해 있어, 미안한데. 어? 아, 페카 타이밍 좋네. 아, 프린스를 막아야겠죠? 아니, 프린스가 이 렙인데 왜 쓰는겨? 이 렙짜리 나무꾼 돌격! 나무꾼 이 렙이죠? 네, 한방. 오, 상당히 세네요. 자해를 때려는 반피를 깎아놨습니다. 나. 에바로 나가도록 하죠. 네, 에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방, 두 방. 아, 두 방 맞췄는데 별로 아프진 않네요. 네, 에바, 오케이. 치고, 한 대 더 치고, 올. 일단 법사로 막아주고, 법사로 막아두도록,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에다 잘 붙이면 상당히 세죠. 암흑마녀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암흑마녀가 어그로 끌려야 되는데 법사가 어그로 끌렸습니다. 한 방. 오케이, 한 방 좋아요.
자해 어그로 좋고요. 자해 어그로에다가 해군. 아, 좆됐죠? 인정. 아니, 다음번을 노리면 됩니다. 저, 저 파볼? 놔둬요. 저 해군? 상관없습니다. 타워만 조져버리면 끝이에요. 오케이, 좋죠. 나무꾼, 안마. 네, 이쪽에다가 엘바 붙이고, 오케이. 자해를 상당히 잘 쓰네요, 상대가. 네, 나무꾼 얼마나 아플까요? 아, 아, 엘바 터지고, 해군, 화살. 후. 오케이, 좋고요. 붙어. 오케이. 타워 깡! 아, 나무꾼 몇, 얼마나 나는지 보자. 오, 이백, 오, 상당히 많이 다네요, 나무꾼. 네, 첫 판은 승리를 하였습니다. 이거 크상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, 모아서. 팔 렙? 상당히 세 보이진 않네. 나무꾼을 먼저 선으로 보내주겠습니다. 저는 후로, 뭐 늦게 보내지 않고 빨리 보냅니다, 저는. 한 대만 때려, 아. 해군 미패. 잘 썼다. 해군으로 막아주죠. 아, 법사, 법사, 법사! 야! 아, 저 미패 많이 아픈데. 십 렙짜리면 많이 아픈데. 근데 쟤는 엘릭서가 엄청 많아요, 쟤는. 물어주고. 통나무 지렸다. 오케이. 한 방 더. 오케이. 타이밍 좋았다. 화살 잘 썼죠? 해군이 되게 들어왔을 거예요, 그럼 일단. 고갱을 였다 어그로 끌고. 오케이, 잘 끌었죠? 해군 빠졌으니까 자에 들어가는 클라스. 울어주고. 광부 오그로 하지만 안 되죠. 아무말 빨리 나가야 하는 상황. 오케이, 타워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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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붙었습니다. 타워에 붙었죠? 오케이, 전세는 역전.
나무권을 내고 활을 준비한 다음에 활을 쏴줍니다. 오, 타이밍 지렸죠? 오케이, 좋습니다. 네 방, 오케이. 법사 붙이고, 네, 방어만 해주면 되는데요, 여기서. 알바를 쳐 넣어주고, 방, 공격을 못 들어오게. 네, 샘 밑에 세 명씩 떨어졌죠? 네, 좋아요. 세 명씩 떨구기 겁나 좋았습니다. 네, 고갱 어그로. 오케이, 지렸죠? 잘 막았죠? 방어 디스. 뭐, 타워 부셔라, 임마. 나 킹타워 부시게. 세 분 잘못 썼죠? 하지만 이겼습니다. 네, 이겼습니다. 이번 판도 같이 이겨봤습니다. 네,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랜이 없어. 여기 들어갈까? 클랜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랜 점수 한 삼만 육천 정도 돼야겠죠? 삼만 육천. 아레나 구까지 올랐는데 삼만 육천은 당연하죠. 삼만, 삼만 칠천 가자. 키고 검색하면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이 상자는 다섯 개밖에 안 되고요. 네, 여기 좋습니다. 가입 신청을 막 누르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. 네, 이 클랜도 좋고요. 최고 시즌이 챔피언 걸 갔었네. 이 클랜은 아, 안 되고요. 이 클랜도 안 되고요. 이 클랜도 안 되고요. 이 클랜도 안 되고요. 이 클랜도 안 되고, 이 클랜 됩니다. 어, 여기 한국인 있다! 한국인이네.
오케이, 이 클랜 좋고요. 프린스 클랜 안 되고요. 네, 이 클랜 안 되고요. 이 클랜 안 되고, 이 클랜도 안 됩니다. 클랜도 안 되고요. 일단 클신을 많이 보냈는데, 어, 이 클랜 되네. 근데 빨리 크상 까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십 렙이야! 좆됐어! 자, 빠! 안 돼, 안 돼, 한 대만, 한 대만. 쥐어 박아! 오케이. 쥐어 박기 지렸죠? 오케이. 아, 좆됐다. 아, 타워 붙었다. 아, 두 방. 와, 복제 잘 쓰네. 네, 망했죠. 이렙짜리 나무꾼 쳐들어갑니다. 제발 봐줘. 해군 내지마. 아, 한 방만, 한 방만. 두 방. 아, 두 방. 안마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공격 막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엘릭서? 뭐 그딴 거 없습니다. 네, 엘릭서 없다니까 좆되는 중. 야, 쌍대기네. 음, 졌, 졌습니다, 여러분. 그럼 이만 바이.